떨어뜨리시면 안 돼요?
아, 얘가 더 무겁다.
<laughs> 아, 그래요?
한 손으로는 이렇게 들고요. 한 손으로 이렇게 들고요.
오.
손가락으로요? 두 손가락. 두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고요. 한 손가락으로, 한 손가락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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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썸네일 한번 안 찍어놓고 뭐 했어? 야, 한 손가락.
오.
Fresh, so fresh, yeah, fresh.
이야. 괜찮으세요?
아파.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지? 야, 이게 몇 킬로입니까, 자전거가?
So fresh, yeah, fresh.
자, 여기 있는 뭐 구동계나 이런 부분이 항상 최신형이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모든 제품이 여기 스페셜라이즈드에 나오는 최고 부품으로만 자전거가 꾸며져서 나온 자전거입니다. 근데 람보르기니나 뭐 그런 것도 비싸긴 비싸잖아요. 근데 그거랑 이거랑 비교해서 성능 차이를 보면 얘가 훨씬 월등해요. 이거 사면 그냥 끝판 자전거 산 거예요. 이 자전거 이름이 에이토스인가요? 아토스인가요?
A 또.
에이토스인가요? 이거 발음이 이것도 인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지 않아요?
네, A 다음에 E가 붙어가지고.
아, 이가 붙어갖고 에이토스가 맞답니다. 괜히 안 체했네요.
So fresh, yeah, fresh. I, yeah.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피터 재관입니다. 재관둥이에서 피터 재관, 자전거 할 때는 이름을 바꿨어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께 그 자전거를 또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여러분들을 초대했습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것은요 라이트 브라더스예요. 라이트 브라더스의 홈페이지 보니까는 자전거가 독특한 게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전거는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하고 연락을 해갖고 그 자전거를 갖다가 오늘 제가 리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습니다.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자전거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까요? Here we go!
옛날 느낌.
아, 부끄러워. 사람들이 있으니까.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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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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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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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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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자전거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인기가 제일 많은 브랜드예요. 스페셜라이즈드. 이 자전거 브랜드가 스페셜라이즈드에서 상급 버전인 S-WORKS. 그 S-WORKS에서도 최고 비싼 기함인 에이토스라는 자전거를 여러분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게 스페셜라이즈드만 붙으면은 자전거 값이 한 800, 900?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S-WORKS가 붙음과 동시에 그냥 다 1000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거기는.
이 자전거의 특징이 일단은 엄청난 경량이죠. 보통 자전거들이 완차로 나왔을 때 저희가 그냥 제원상으로 봤을 때 7kg대 중후반이 다 넘는데 얘는 아까 요 촬영 전에 잠깐 한번 들어봤었는데 솜사탕을 들었어요. 자전거가 바퀴만 두 개지 그냥 다 비닐 같은 걸로 만들어졌나 봐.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나라는 자전거인데 그냥 이렇게 살짝 들립니다. 이렇게 살짝 들려요.
아.
자전거가 너무 가볍게 잘 들립니다. 이거는 야, 어떻게 이렇게 가벼울 수가 있지? 이야, 가벼우니까 비싸진 거겠죠, 그쵸?
네.
뭐 다른 이유가 있나요? 아니면 얘가?
카본 적재 이제 기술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이제 경량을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 가지고 라이더 무게 제한도 있어서
아, 이게 라이더 무게 제한은 보통 몇 킬로입니까, 얘가?
제가 알기로는 120kg.
120km면 웬만한 사람 다 타는 거 아닙니까? 달리고 색깔이 어떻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면은 여기 보면은 무지갯빛으로 살짝 보여요. 무지갯빛으로 여기 색깔이 보라색도 보이고 금색도 보이고 한편에서 이렇게 빛을 발해서 보면은 녹색도 보이고 이런 색깔이 보이고.
얘 재질이 어떤 재질이길래 이렇게 가벼운 거예요?
얘 카본이에요, 카본. 얘는 알루미늄이에요. 얘 알루미늄이고 핸들바도 초경량 핸들바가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굉장히 얇고 뭐 그렇다고 해서 얘가 뭐 무게가 있다고 뭐 그래서 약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요 프레임인데 요 프레임을 만드는 기술이 이쪽에 있는 그 스페셜라이즈드가 뭐 전 세계에서 자전거 대회에 나와서 그렇게 수많은 1등을 하고 그랬던 브랜드이기도 하니까는 거기에 나온 그 기술에 대한 노하우가 잘 녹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얘가 그 경량하려고 도색을 되게 줄여놨거든요. S-WORKS 로고 엄청 막 down tube에 들어가 있고 로고가 막 Specialized Specialized 막 이런데 아무것도 없고 down top tube에 지금 S-WORKS 하나, 그리고 정면에 그 저희 스페셜라이즈드 로고 하나.
아, 맞네요. 아, 그렇구나.
네. 네, 이거 도장 무게도 줄인 거예요, 경량하려고.
알고 보니까 옆에서 보면은 얘가 스페셜라이즈든지 아니면 뭐 에스웍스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여기 위에서 보니까 여기 하나 붙어 있고 그리고 앞에 하나 붙어 있고 나머지는 없어요.
근데 그 S-WORKS가 잘 보여야 좋은 거 아니에요?
솔직히 그런 거 아닙니까? 솔직히 좀 타려면은 어디 가서 돈 썼는데 누가 봐서 이거 S-WORKS야 라고 하네.
돈 썼는데? 아, 단점이 하나 있네요.
단점이 하나 있네. 돈 쓴 티가 좀 덜 나네. 아, 이거 아니다. 그건 좀 별론데. 난 그건 진짜.
막 명품도 막 굳이 로고 빡 없어도 안 이상하잖아요.
맞아, 맞아. 아, 거기 가보면 알 거예요. 저 그냥 반지죠, 반지.
네.
반지 가면 거기 자전거 천국이거든요. 쫙 좋은 자전거들이 쫙 왔다 쫙 하고 그래요. 거기.
어.
거기 가서 이거 갖고 오면은 이거 왜 로고가 없어라고 묻는 애들은 나 같은 애들밖에 없을 거고, 좀 타는 분들은 아, 저기 AETHOS 갖고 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네요.
음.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구동계나 이런 것도 지금 가장 최상급에 있는 구동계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슬램 뭐죠?
네, 스램 레드 AXS.
슬램 레드 AXS라는 요게 들어가 있는데, 얘는 잠깐만, 이거 파워 미터도 들어가 있나요? 얘 파워 미터까지 들어가 있고요. 요게 다 들어가 있고, 무선으로 여기에서 이게 일종 블루투스로 연결된다는 거죠. 블루투스로 연결돼서 얘를 갖다가 조절하는 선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안에 있는 거예요, 배터리가?
이 안에 배터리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은전지. 얘는 여기 안에도 배터리가 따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얘한테도 배터리가 다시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배터리가 있는데, 이거를 아이고, 내가 빼도 돼요?
조심하세요.
어떻게 빼요? 그냥 위로 빼요? 아, 위로 빼야 되는구나. 여차하면 사거든요. 이거 잘못하면. 이거 아마 잘못 떨어뜨려갖고 이걸 사게 되면은 아유, 정말 등골이 오싹하네요. 여기 있는 배터리가 있습니다. 이 배터리를 전용 그 차저에 이렇게 충전을 시키고 껴서 이 구동계를 갖다 돌릴 수 있게끔.
제조사 권장이 1000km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1000km요.
네.
1000km면은
자주 타시는 분들은 한 1, 2주에 한 번씩은 충전하시는 것 같아요.
충전을 한다. 그리고 좀 넓게 타는 사람은, 저 같은 사람은 한 달 정도 타겠네요.
한 달에 한 번.
근데 여기 있는 두 개의 배터리가 여기 뒤에도 하나 들어가 있거든요. 똑같은 게. 놀라운 거는 여기 있는 요 배터리랑 뒤에 있는 배터리랑 100% 호환이 돼서, 만약에 뒤에 쓰는데 뒤에 배터리가 만약에 배터리가 다 닳았어. 근데 뒤에는 변속을 자주 하잖아요. 그럼 여기 있는 요 배터리를 빼다가 뒤에다 끼고 얘를 갖다 앞에다 끼면은 또 뒤에 있는 또 변속이 가능할 수 있는 뭐 그런 시스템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있는 이 슬램은 미국 회사예요. 미국 회사인데 하나하나 조심히 끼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휠도요. 보통 휠 같은 경우는 이게 스페셜라이즈드에 나오는 휠이죠. 이게
자체 브랜드 로발이라는 브랜드예요.
로바이요.
네, 로발 중에서도 이제 알피니스트라는 wheelset인데요. 제일 경량화된 wheelset이에요, 로발 중에서.
얘가 그러니까 wheelset도 가장 가벼운 걸로 집어넣고, 요건 안장이 굉장히 독특해요. 요건 뭐 안장도 이게 완전 경량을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는지 몰라도.
에스웍스 파워 안장이라고요.
네.
네, 약간 철인 시장을 겨냥하고 나왔던 좀 코가 짧은 안장이었는데 일반 동호인들한테 되게 선호를 많이 받으면서 이제 일반적인 로드에서 되게 많이 쓰이게 돼요.
네. 요 타이어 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요 타이어도 이게
타이어는 이제 clincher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
네, clincher하고 tubular를 이제 동시에 놓고 봤을 때는 tubular 조금 가볍긴 한데 이거는 이제 clincher를 지금 사용하고 있어요. clincher는 이제 튜브하고 이제 타이어 이제 겉에하고 이제 별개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일반적인 옛날 자전거 같은 그런 거죠.
네, 보통 일반적인 생활 자전거 tubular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타이어가 통 타이어인데 이거를 림하고 이제 통째로 이제 테이프나 본드 같은 걸 붙여놓는 스타일.
네.
Tubeless는 이제 타이어처럼 생겼거든요. 그냥 타이어처럼. clincher 타이어처럼 생겼는데 wheelset 자체 구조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이제 공기가 못 빠져나가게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만들어버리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기어비를 보면은 얘가 지금
네, 보통
앞에 있는 여기 있는 기아, 저 아우터에 있는 기아가 48T고요. 앞에 기아가 여기 써 있던데 48, 35. 뒤에가 10, 33. 거의 뭐 MT로 1대1 같은 뭐 그런 기어비로 해갖고 uphill로 올라갈 때는 훨씬 더 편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그 람보르기니가 앞에가 39T인가? 그 뒤에가 25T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uphill 올라갈 때 도가니가 다 깨지거든요. 근데 너무 부러운 거예요. 난 요 기어비가. cadence는 계속 돌리는데 힘은 좀 덜 들고 쭉쭉쭉쭉 해서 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요즘 대세 추세가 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타보니까 어때요? 가벼운 자전거가 편해요? 아니면은 다리에 힘 좋은 게 편해요?
오르막에서는 되게 경쾌한데 사실 뭔가 이렇게 up down이 있는 hilly 코스라던가 아니면 평지에서는 조금 아쉬워요. 좀, 네, 너무 가벼워서 약간 훌렁훌렁하는 느낌이랄까?
아, 너무 가벼우면? 그렇군요. 근데 우리가 타면 느낄까요? 일반 사람이 타면? 그러니까 저번에 한번 선수분에게 한번 여쭤봤어요. 내가 올라운드랑 에어로 갖다가 느낄 수 있냐? 그러니까는 조용히 해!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조용히 했었거든요. <laughs> 근데 람보르기니나 뭐 그런 것도 비싸긴 비싸잖아요. 근데 그거랑 이거랑 비교해보면 성능 차이를 보면 얘가 훨씬 월등해요. 모든 전자제품이나 특히나 자전거랑 자동차는 아우만한 형이 없어요. 나중에 나온 게 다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거기에 현재 나와 있는 거에 가장 최신의 기술이 잘 들어가 있는 그런 자전거다.
안 사세요?
아이씨, 네가 사줘라. 요즘 이 스페셜라이즈 자전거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진짜 자전거 구하기가 요즘 이 코로나가 시작된 이후로 자전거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과 동시에 우리나라는 특히나 뭐 기안꽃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그분들이 자전거를 갖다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 자전거가 있다는 거 알고서 신나갖고 뛰어온 거거든요. 일반 매장에서도 한번 주문을 하면 한 3달 정도 기다려야 돼요. 여기 와서 이걸 갖다 이렇게 비벼갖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들어갔죠? 우리가?